안녕하세요. 조롱이에요. 원익피앤이의 343억원 규모의 유상증자 공시가 공고되었어요. 2023년 8월 24일 원익피앤이는 주주배정 후 실권주 일반공모 유상증자 공시를 발표하였어요. 발표된 공시를 참고해서 유상증자 과정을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추후에 신주인수권의 상장일이 다가올 경우 매매 방법에 대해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유상증자는 주주배정 후 실권주를 대상으로 일반 공모 방식으로 진행될 예정이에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기존 주주들에게 유상증자 주식을 매수할 것인지 물어보고 남은 주식은 일반 투자자들에게 청약을 받을 예정이에요. 먼저 343억원 규모의 원익피앤이 유상증자 자금 사용 내역을 알아보았어요. 전액 운영자금으로 사용할 예정이고 수주 증가에 따른 2차전지, 충방전장비, 원재료 구매에 쓰일 예정이에요. 증권신고서에 따르면 최대주주 원익홀딩스와 특수관계인은 지분 30.23%를 소유하고 있어요. 유상증자 배정분의 100% 수준으로 청약에 참여할 예정이에요. 일반 공모 이후에 미청약 잔여 주식이 발생하면 한국투자증권, 교보증권에서 인수할 예정이에요. 원익피앤이의 유상증자 예정 발행가액은 6,860원이에요. 그러나 아직 확정된 가격은 아니고 유상증자 발행가액은 변동될 수 있어요. 최종 확정은 10월 26일에 이루어질 예정이에요. 유상증자의 배정 주식수는 한 주당 0.129058주로 원익피앤이 주식을 100주 보유하면 12주를 유상증자로 배정받을 수 있어요. 유상증자 권리를 받기 위해서는 9월 21일 목요일에 원익피앤이의 주주여야 해요. 이를 위해서는 2영업일 전인 9월 19일 화요일에 원익피앤이 주식을 보유하고 있어야 해요. 9월 21일을 기준으로 주주들에게 유상증자 신주를 살 수 있는 권리인 신주인수권을 발행해줘요. 신주인수권은 원익피앤이 주식 뒤에 숫자가 붙고 마지막에 영어로 R이라고 표시돼요. 이것이 신주인수권이에요. 10월 16일부터 10월 20일까지 신주인수권은 5일 동안 주식과 같이 거래를 할 수 있어요. 이때 유상증자 신주를 사고 싶지 않으면 신주인수권을 매도하면 되고 신주를 사고 싶으면 신주인수권을 매수하거나 보유하면 돼요. 마지막으로 신주인수권을 보유하고 있으면 10월 31일부터 11월 1일까지 구주주 청약 일정에 맞춰 꼭 청약을 하셔야 해요. 청약을 하지 않으면 가지고 있던 신주인수권 권리가 소멸되므로 예수금을 수량에 맞게 입금하고 유상청약을 진행해야 해요. 구주주 청약이 종료된 후에 남는 주식이 있다면 이후에는 일반 투자자들을 대상으로 한 실권주 청약을 진행하게 돼요.
유상청약이 끝나고 나면 유상증자 주식은 11월 21일 화요일에 상장하게 돼요. 유상증자 주식은 상장일 이틀 전인 11월 17일 금요일부터 권리공매도가 가능해요. 8월 24일 기준으로 원익피앤이의 주가는 8,920원이고 유상증자 발표 이후에는 시간외 단일가 거래에서 7% 이상 하락했어요. 유상증자 일정을 참고하여 투자 결정을 하시는 것이 좋을 것으로 보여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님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